안녕하세요. 중고트럭 매매 상사 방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 채널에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차종인데요. 연비가 좋은 차로 유명한 수입 상용차 스카니아 P280 윙바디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0년식이며 주행거리는 24만 킬로입니다. 이제 차량 한 바퀴 돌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식이 좋은 차라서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적재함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크게 하자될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길이는 9m이며 높이 2m 50, 폭 2m 40입니다. 가변축은 후축으로 개조되었고요. 기본 소모품인 타이어, 잔존 트레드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쪽 하부도 양호하고요. 앞 타이어 잔존 트레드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량 내부 들어와 있는데요. 동급 차종에 비해 넉넉한 실내 공간 자랑하고 있는 스카니아 P280 차량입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천장이 엄청 높습니다. 또 실내 중간에 냉장고 들어와 있고요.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센터 fascia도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스카니아 P280 차량입니다.
또 오토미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4만 9천 킬로, 연식 대비 평균적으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상으로 스카니아 P280 차량 외관부터 내부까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좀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문의 바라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